자, 연습 많이 하시고요. 음, 약간의, 어, 시스템하고 적용하는 방법에서, 어, 저도 지금 뭐 좀 헷갈리는 정도니까 이해 바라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연습하면서 제가 차츰, 어, 좀 더 확실하게 정리를 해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같이 이렇게 연습하시면 실력은 무조건 향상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일, 이, 삼 점 오 정도 되는 삼 점 오 두께의 one tip이죠. 삼 점 오 두께의 one tip 정도 계산이 나오는데 일적구를 저기다 갖다 놓을 수 있다. 어, 그걸 생각해야 돼요. 아, 저쪽에다 붙이고 싶은데 삼 점 오는 두꺼워요. 두꺼우면서 그러면 이 두께 정도, 이 두께인데 일적구에 힘을 좀 줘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일적구에 힘을 주는 거는 one tip 열한 시로, 열한 시 쓰리 팁으로 이 두께를 그냥 천천히 칩니다. 어. 이런 식으로 해서, 어, 일적구를 저쪽으로 내려보내고, 그 다음에 물론 딱 이렇게 맞았지만은 조금 더 천천히 쳐도 되는 거죠. 일, 이, 삼이 좀 넘죠. 그럼 저기 좀 떨어진 걸로 해서 삼으로 보시죠. 그럼 삼 두께의 two tip이죠. 삼 두께의 two tip은 일적구가 조금 이쪽으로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, 이적, 여기를 맞고 이렇게 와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삼 두께보다는 이 두께를 선택을 합니다. 근데 이 두께로도 two tip, two tip이 넘어요. 왜냐면 일적구에 힘을 주, 주고 난 다음에 수구가 오는 형태라, 어, 이 두께로도 one tip 정도 해요. One tip. 열한 시 쓰리 팁. 어. 이 일적구의 힘을 살짝 이렇게 꾹 눌러주면 그 부딪힘이 생깁니다. 부딪힘이 생겨서 일적구가, 어, 분리각이 틀려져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미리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이렇게 기울기를 보니까 뭐 이 가까이가 돼요. 그러면 오죠. 오, 여기는 오 두께 one tip입니다. 그런데 오 두께면 너무 두꺼워요. 맞히는 건 문제가 없어요. 뭐 오 두께로도 충분하겠지만 삼 두께 가고 싶어요. 삼 두께. 삼 두께 천천히 치니까 삼 두께에서 하나, 둘 요쪽에 오게, 오게 하고 싶고요. two tip을 주겠습니다. 열 시 가까이 잡고 이제 맞추기만 하는 거예요.
음, 조금 셌지만 이런 식으로 어, 일, 일적구는 이쪽으로 붙이고 이적구는 어느 쪽으로 맞아도 포지션이 되게끔. 음. 하나, 둘, 두 개로 치시고요. 어, 나왔으니까 삼 점 오라고 보고요. 삼 점 오의 one tip, 그러면 삼 점 오의 one tip 여기까지 온다고 보고요. 어. 삼 두께의 one tip으로 가겠습니다. 왜냐하면 일적구에 오는 힘과 일, 일적구가 가는 게 수구보다 멀어요. 그래서, 어, 힘을 자동으로 받는 게 있어요. 부딪히면서 열한 시 쓰리 팁으로 어, 붙어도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. 왜냐하면, 어, 천천히 치면, 음, 붙는 연습으로 같이 해서, 어, 나중엔 조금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일, 일 점 오로 보겠습니다. 나와 있으니까. 여기는 일 점 오 좀 넘네요. 그래서 합의 그냥 삼, 삼 점 오, 삼 점 오 가겠습니다. 삼 점 오 두께 one tip. 삼 점 오 두께 one tip 괜찮은데요? 삼 점 오면 어, 이 정도 맞을 거고, 어, 여기에서 one tip. 그리고 이거는 이쪽에 붙이는 거죠. 어, 일적구 이동거리가 많기 때문에 삼 점 오에 열한 시 쓰리 팁. 그냥 누르는 거예요, 이렇게. 좀 얇았어요. 음, 생각보다. 왜냐면 좀 더 두꺼웠으면 좋았을 텐데 일적구는 수구는 좀 셌고요. 어, 그래도 모양이 나쁘지 않죠. 하나, 둘로 보겠습니다. 어, 많이 완 떨어졌기 때문에 하나, 둘, 둘로 보고 이거 둘, 그럼 사. 사 두께 one tip? 사 두께 one tip. 요거는 일적구 힘을 좀 더 줘야 되기 때문에 사 두께보단 삼 두께 one tip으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가까이, 가까이 잡고 삼 두께 열한 시.
음, 뭐 조금 다르죠. 그래도 볼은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요 기울기 삼이라고 보면요. 오 두께 one tip, 오 두께 one tip, 오 두께 one tip을 이거는 이 두께 열 시 two tip. 음, 약간, 음, 얇았어요. 사실은 조금 더 두껍게 칠은 건데, 그래도, 어, 일적구가 돌아오는 힘 때문에 수구가 힘이 죽지 않아요. 별로 좋지 않네요. 길게 이쪽으로 오려면 삼 단계로 들어가는 게 좋죠. 삼 단계 얇게.
일, 여기 이라고 보고요. 삼 두께 one tip 정도 됩니다. 이게 삼 두께 one tip 나쁘지 않은데요. 삼 두께 one tip. 자, 그러면 삼 두께 열한 시. 이 삼 두께 one tip보다는 이 두께가 훨씬 더 부담이 덜하네요. 어, 힘 조절도 충분하고요. 굳이 삼 두께까지 칠 필요가 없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옆돌리기, 뒤돌리기 다 나오죠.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런 일적구의 힘 조절을 내가 어떤 방식으로 정리를 할 거냐가 관건이에요. 그러면 내가 마치고 난 다음에 찬스볼이 되니까. 하나, 둘, 네 개가 좀 안 되죠? 삼 점 오로 치죠. 삼 점 오의 one tip이라. 근데 이거 삼 점 오의 one tip 부담스러운데요. 음, 부담스러워요. 그리고, 어, 일적구는 이쪽으로 가야 돼. 그러면 이, 이 두께, 어, 이 두께 one tip이면 충분하겠습니다. 왜냐면 일적구가, 어, 이동거리가 크기 때문에 부딪힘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맞추기만 하시는 거예요. 일적구 힘 조절만 정하고. 열한 시 쓰리 팁. 자, 이런 식이죠. 그래서 그 시스템하고는 약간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그건 이해 바랍니다. 일, 여기 이, 그럼 삼, 삼 두께 두 팁, 어, 삼 두께 두 팁. 괜찮은데요? 지금 삼 두께 두 팁 좋아요. 그러면 힘 조절도 충분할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각도가 있어서 삼 두께 쓰리 팁으로 가겠습니다. 천천히 칠 거기 때문에 공이 처질 수가 있어요. 삼 두께 쓰리 팁. 자, 이렇게 잡으시고 천천히 아홉 시 쓰리 팁. 음, 속도가 있어서 처질 수 있어서 이렇게 갑니다.
하나, 둘, 셋, 넷으로 가죠. 어. 사 두께 two tip이죠. 사 두께 two tip인, 사 두께 two tip. 어, 삼 두께, 삼 두께 two tip으로 가겠습니다. 왜냐면 붙여보겠습니다. 조금. 삼 두께 two tip, 열 시 쓰리 팁. 조금 앞쪽으로 맞았죠. 어, 그러나 이런 형태가 된다. 조금 붙고 뒤로 맞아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포지션의 형태를 이루려고만 하면 여러분들은 좀 잘못 맞아도 찬스볼로 연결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삼 단계로 얇게 치겠습니다. 얇게. 키스만 빼고 길게 와야 되니까. 음, 이런 게 삼 단계로 쳤을 때 길게 뻗을 수 있어서, 어, 유리합니다. 두께를 조금 잘 못 맞히더라도 충분히, 어, 되는 거죠. 자, 일 잡고요. 이거 이, 삼, one tip, 삼 두께 one tip, 삼 두께 one tip. 일적구를 조금 속도를 줘야 되죠. 그래서 이 두께 one tip으로 가겠습니다. 부딪힘을 만든다는 느낌이죠. 열한 시 쓰리 팁. 이렇게 해서, 어, 완전히 뭐 잘 된 건 아닙니다. 그러나 이런 식으로, 어, 뒤돌리기에 키스가, 키스를 눌러야 되는군요.
하나만 요렇게 하면 오, 오늘 하나 반이 좀 넘죠. 그러면 세 개, 삼 두께 두 팁, <clears throat> 삼 두께 두 팁이라 삼 두께 두 팁 괜찮은데요? 삼 두께 두 팁. 자, 그러면 삼 두께 열 시. 근데 일적구가, 일적구가 조금 힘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냥 삼 두께 one tip으로 가겠습니다. 이게 일적구 저 힘 때문에 수구가 충분히 조금 두꺼웠죠? 어. 좀 더 얇았으면 그래도 똑같아요. 그래도 그렇게 맞히는 게 좋습니다. 하나, 삼, 삼 두께 one tip, 이 두께 one tip으로 가겠습니다. 이 두께 one tip. 일적구의 힘 조절 때문에, 어, 이 두께로도 이동거리가 있어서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정확한 그렇게 만든 건 아니지만 뒤돌리기 너무 좋게 나왔죠? 어, 이렇게 해서 찬스볼을 만들면 되겠습니다. 자, 찬스볼이죠. 완전히 무회전. 어, 너무 상단 주지 말고 one tip 내립니다. 열두 시에서 밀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팁을 내린 겁니다. 자, 이건 옆돌리기가, 어, 뒤돌려치기가 포지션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. 그러나 옆돌리기는 얇게 맞추면 코너로 가고 괜찮을 수 있죠. 그래서 맞추기만. 일적구가 너무 셌네요. 직접 갈 수도 있고요. 짧게 갈 수도 있는데요. 직접이 좀 위험하죠. 치수도 좀 섞이고. 그래도 직접 한번 가볼까요? 얇게 끌고 삼 단계로.
얇았어야 되는데 두꺼웠습니다.